설악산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콩콩 뛰는 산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산, 국내 최고의 경치를 자랑하는 산, 바로 설악산이죠. 설악산은 언제 어디를 가도 감동으로 다가옵니다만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죠. 미리 알고 가면 두 배로 더 멋진 설악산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설악산 모든 등산로와 등산로별 핵심 포인트, 그리고 시간대별로 계절에 따라 멋을 달리하는 설악산을 즐기는 방법, 특히 설악산 최고의 경치를 자랑하는 포인트와 그 포인트를 언제, 다시 말해서 어느 계절, 어느 시간에 찾아야만 설악 최고의 풍광을 즐길 수 있는지 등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설악산은 인제군, 양양군, 속초시에 걸쳐 있으며 면적은 398km 제곱미터로 서울시 면적의 3분의 2에 달합니다. 설악산은 백담사 십이선녀탕 장수대지구인 내설악, 천불동지구인 외설악, 오색지구인 남설악으로 구분되고요. 공룡능선, 서북능선, 공룡능선, 북쪽 북릉, 화채능선, 용아장성이 대표적인 능선으로 이 가운데 북릉과 화채능선, 용아장성은 출입 통제지역이고요. 천불동계곡, 백담계곡, 수렴동계곡, 구곡담계곡, 가야동계곡, 십이선녀탕계곡이 대표적인 계곡이며 천불동계곡은 한라산 탐라계곡, 지리산 칠선계곡과 함께 국내 3대 계곡입니다. 대승폭포를 비롯해 토왕성폭포, 독주폭포가 3대 폭포이고 독주폭포는 통제지역으로 육안으로 볼 수도 없고요. 설악산 All guide 순서입니다.
설악산 등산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설악산 등산로 난이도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등산로 색이 진할수록 난이도가 높습니다.
서울 기준 대중교통을 이용해 가능산 한당일 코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설악산 정상을 오르는 대청봉 코스입니다. 한계령 휴게소를 출발해 대청봉에 오른 후 오색 남설악 탐방지원센터로 하산하거나 오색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 대청봉을 왕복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오색 들머리, 한계령 날머리도로 산행을 할 수 있고요. 한계령이나 오색을 들머리로 해 대청봉에 오른 후 천불동계곡을 거쳐 설악동 소공원으로 하산도 가능합니다. 대청봉, 중청봉, 소청봉, 끝청봉 구간에서 설악산 최고 조망을 즐기는 코스입니다.
두 번째, 귀때기청봉 오르는 코스입니다. 귀때기 청봉은 자신이 대청봉보다 높다고 으시대다가 대청, 중청, 소청 삼형제에게 귀싸대기를 맞았다고 하지요. 사방팔방으로 펼쳐지는 조망이 대청봉에 버금가고 너덜은 경이롭다 못해 경외로운 곳입니다. 한계령 휴게소를 출발해 귀때기 청봉을 왕복하는 코스입니다. 한계령 휴게소에서 한계령 삼거리까지는 대청봉 가는 길과 같고 한계령 삼거리에서 왼쪽 길로 가야 합니다. 세 번째 당일 코스는 한계령 휴게소를 출발해 귀때기 청봉에 오른 후 직진해 대승령을 거쳐 장수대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난이도가 높고 귀때기 청봉을 넘어간 후 지루함을 느끼게 하는 코스입니다. 다음은 십이선녀탕 코스입니다. 장수대나 남교리를 출발해 대승령을 넘은 후 반대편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국내 3대 폭포로 불리는 대승폭포와 근육질을 자랑하는 가리봉의 수려한 모습, 그리고 아름답고 경이로운 십이선녀탕을 즐기게 되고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곳이고요. 백담사를 출발해 설악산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암자인 봉정암을 가는 코스입니다. 용대리에서 백담사행 마을버스를 타고 들어가 백담사 입구부터 산행을 하게 됩니다. 백담사를 출발해 연이어 만나게 되는 수렴동계곡과 구곡담계곡은 아름답기 그지없고요. 구곡담계곡의 수많은 폭포와 용아장성 암벽은 절로 감탄사를 자아내게 합니다. 봉정암에는 신라시대 고승인 자장율사가 중국에서 가져온 석가모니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사리탑을 마주할 수 있고요. 사리탑 전망대에 서면 웅장하고 수려한 용아장성과 공룡능선이 그려놓은 설악산 최고 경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천불동계곡 코스입니다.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입니다. 설악동 소공원을 출발해 천당폭포 구간을 왕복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양폭대피소까지 갔다가 되돌아오는데 양폭대피소에서 천당폭포까지는 10분 조금 더 걸리는 가까운 거리죠. 천당폭포까지 가시길 강추합니다. 비선대부터 계곡 좌우로 줄지어 선 암봉들이 펼쳐놓은 경치는 가히 천하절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만나는 귀면암, 오련폭포, 양폭포도 아름답고요. 일곱 번째는 시간상이나 체력적인 문제로 공룡능선 산행이 어려우신 분들도 국립공원 제1경인 공룡능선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설악동 소공원을 출발해 천불동 계곡과 무너미 고개를 거쳐 공룡능선 신선대를 왕복하는 코스입니다. 무너미 고개를 올라갈 때와 무너미 고개부터 신선대를 올라가는 구간이 가파른 오르막이죠. 신선대에서 보는 국립공원 제1경인 공룡능선은 말문을 막히게 합니다. 어메이징하고 쇼킹하죠. 왼쪽으로 펼쳐지는 용아장성과 귀때기 청봉, 등 뒤로 펼쳐지는 대청, 중청, 소청, 삼형제, 오른쪽으로 펼쳐지는 천불동 풍경도 절경 중 절경이고요. 산행 시간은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걸립니다.
여덟 번째 코스 역시 신선대 반대편에서 공룡능선을 맛보기 하는 코스입니다. 백담사를 출발해 영시암, 오세암, 마등령 삼거리를 거쳐 나한봉에 가 공룡능선을 즐기는 멋진 코스죠. 대청 중청봉을 배경으로 펼쳐진 공룡능선 큰새봉과 1275봉 감동적인 풍경이지요. 오른쪽으로 펼쳐지는 용아장성과 귀때기청봉 경치도 일품이고요. 하산은 나한봉에서 마등령 삼거리로 되돌아와 비선대를 거쳐 소공원으로 하고요. 하산길에 펼쳐지는 공룡능선과 천화대능선이 보여주는 경치 또한 말문을 막히게 합니다. 소공원을 들머리로 해서 나한봉까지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산행을 할 수도 있고요. 아홉 번째는 소공원 주변 코스입니다. 울산바위 토왕성폭포 전망대, 비선대 위쪽에 자리한 금강굴 세 곳은 소공원에서 1시간 30분 이내 거리에 있고 모두 최고의 풍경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흔들바위를 거쳐 울산바위 정상에 올라서면 대청봉부터 시작해 외설악 전체와 동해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절경이 펼쳐집니다. 울산바위를 보는 것만으로도 대만족이고요. 토왕성폭포 전망대에 올라가면 320m 길이를 자랑하는 국내에서 가장 긴 토왕성폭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비가 많이 내린 후 찾아야 제멋을 즐길 수 있는 점 참고하시고요. 가는 길에 만나는 육담폭포와 비룡폭포도 정말 정말 멋집니다. 비선대에서 올려다 보이는 장군봉 중턱에 자리한 금강굴은 인생샷을 담는 명소입니다. 금강굴에서 내려다 보이는 천불동계곡 풍경 최고고요. 머리 위로는 공룡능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금강굴에서 밖을 바라보는 인생샷 꼭 남기시고요. 이 세 곳은 하루에 한 곳만 갈 수도 있고요. 두 코스를 이어서 가실 수도 있습니다. 당일 산행 마지막 코스는 흘림골 주전골입니다. 그러고 보니 10번째 코스네요. 흘림골 주전골 코스는 가성비 시성비 최고 코스로 통합니다. 44번 국도 옆에 자리한 흘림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산행을 시작하면 1시간 전후에 해발 1004m 높이의 등선대에 올라가 설악산의 진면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산행이 어려우신 분들은 오색약수에서 출발해 평지나 다름없는 주전골을 즐기셔도 됩니다. 주전골은 1970년대까지만 해도 신혼여행지로 유명했던 곳으로 계곡 풍경이 너무도 아름다워요.
다음은 무박이나 대피소를 이용한 1박 2일로 산행이 가능한 코스입니다.
첫 번째 공룡능선 코스입니다. 공룡능선은 무너미고개 마등령 삼거리 4.9km 구간을 말합니다. 경치, 난이도 모두 국내 최고 코스죠. 한계령 휴게소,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소공원을 들머리로 해 소공원을 날머리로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무릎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마등령 삼거리에서 백담사로 하산할 수도 있습니다. 소공원 들머리 코스는 비선대에서 마등령으로 올라가 공룡능선을 넘은 후 천불동계곡으로 하산하는 게 일반적이며 반대 방향으로 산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코스든 산행거리가 20km 안팎이며 산행시간은 12시간에서 14시간을 잡으셔야 합니다. 백담사를 들머리로도 할 수 있지만 무박인 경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신선봉, 1275봉, 큰새봉, 나한봉 등 4개의 큰 산봉우리를 넘어야 하지만 전 구간에서 최고의 경치가 펼쳐집니다. 신선 삼봉 정상 바로 밑에 자리한 신선대에서 마주하는 경치는 국립공원 제1경이고요. 소청대피소에서 주무신 분들은 소청봉으로 올라간 다음에 희운각 대피소로 내려가 무너미고개에서 공룡능선을 넘으셔야 하고요. 희운각 대피소에서 주무신 분들은 가장 쉽게 공룡을 넘으실 수 있습니다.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공룡능선 경치 조금만 더 보시고 직접 찾으셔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공룡능선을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한계령 휴게소나 오색 남설악 탐방지원센터를 들머리로 해 대청봉에 오른 후 봉정암을 거쳐 백담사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백담사를 들머리로 해 오색이나 한계령으로 하산할 수도 있으며 소청대피소를 이용해 1박 2일로 진행하는 코스입니다. 발이 빠르신 분들은 오색을 들머리로 해 당일 산행을 하시기도 합니다. 설악산 능선 가운데 가장 험하고 빼어난 용아장성을 비롯해 설악산 일몰 가운데 가장 아름답다는 소청대피소 일몰, 봉정암과 사리탑 전망대, 사자바위, 구곡담계곡과 수렴동계곡의 수려한 풍경을 즐기게 됩니다. 봉정암에서 오세암을 거쳐 백담사로 하산할 수도 있습니다. 오세암 가는 길은 힘들고 힘든 길이며 영상에서 보시는 이 같은 용아장성 모습과 공룡능선 큰 세봉을 딱 한 번씩 보실 수 있습니다. 불자들이 오세암을 거쳐 봉정암을 찾는 순례길입니다. 세 번째는 한계령을 출발해 귀때기청봉 대승령 십이선녀탕을 거쳐 남교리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난이도가 공룡능선에 버금간다고 하고요. up down이 많고 거리도 18.7km나 되는 데다 공포의 너덜길이 발목을 잡거든요. 장수대에서 출발하는 십이선녀탕 코스와 대승령에서 만나 남교리로 가게 됩니다. 봄이나 단풍철에 가시면 좋습니다. 이상으로 설악산 산행 코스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자신의 체력에 맞은 코스를 골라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특정 계절에 가야만 설악의 제멋을 즐길 수 있는 계절별 강추 코스입니다. 첫 번째, 봄철에 가면 좋은 코스입니다. 설악산은 봄철 산불 방지 기간이 5월 15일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봄철은 5월 16일부터 시작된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연두빛으로 수를 놓는 봄철 설악산은 어느 코스를 가도 좋습니다. 조망을 즐기고 싶으면 한계령 대청봉 코스나 한계령 남교리 코스를 가세요. 설악의 절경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공룡능선 산행을 하시면 최고의 만족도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계곡에 취해보고 싶은 분들은 천불동계곡이나 백담사 봉정 암길, 십이선녀탕 계곡을 가시면 됩니다. 대청봉에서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청봉 방향에 자리한 털진달래 즐길 수 있습니다. 한계령을 출발해 귀때기청봉에 가시는 분들은 영상처럼 귀때기청봉 남사면을 뒤덮은 경이로운 모습의 털진달래 즐기실 수 있고요. 공룡능선 산행을 하시는 분들은 공룡능선 경치와 함께 설악산에서만 만날 수 있는 산솜다리와 금강 봄맞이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산행의 즐거움이 배로 늘어날 겁니다. 봉정암을 가시는 분들은 종교를 떠나 봉정암 정멸 보궁도 들어가 보시길 권장합니다. 여름철 산행은 무더위 때문에 어느 산을 가도 힘들고 힘듭니다. 설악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 여름 설악은 한계령 대청봉 코스를 추천합니다. 대청봉에 올라가는 길은 힘들고 힘들지만 대청봉은 자연냉장고나 다름없이 시원하거든요. 특히 7월 하순 대청봉을 하얗게 수놓는 바람꽃을 비롯해 참바위취, 내귀쓴풀 등 진귀한 꽃도 만날 수 있습니다. 8월 초에 대청봉에 오르면 가을 전령사인 금강초롱도 만날 수 있고요. 여름철에 추천하는 또 하나의 코스는 토왕성폭포 전망대입니다. 비가 많이 내린 다음 날을 강추합니다. 수량이 많아서 웅장한 모습 보실 수 있거든요. 비가 내릴 때 찾으면 구름에 숨었다가 드러났다 하는 신비감도 느낄 수 있겠지요. 다음은 단풍철인 가을 설악산 추천 코스입니다. 설악 단풍은 어디를 가도 좋지요. 굳이 추천할 필요가 없어요. 자신의 체력에 맞춰서 알맞는 코스를 찾아 즐기시면 됩니다. 설악산 단풍은 9월 하순 대청봉에서 가장 먼저 찾아오고 서북능선과 공룡능선, 그리고 구곡담계곡, 천불동계곡 순으로 들고요. 설악동 소공원에서 가장 늦게까지 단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 꼭 추천을 해야 한다면 한계령 대청봉 코스, 공룡능선 코스, 백담사 봉정암 가는 길, 흘림골, 천불동계곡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겨울철 추천 코스입니다. 설악산은 이름에서 보듯이 겨울이 아름답고 아름다운 산입니다. 하지만 폭설이 내리면 등산로가 수시로 통제돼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곳이 설악산이기도 합니다. 겨울철 추천 코스는 대청봉 코스입니다. 오색에서 출발해 대청봉을 왕복하거나 설악동 소공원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이 두 코스는 웬만하면 통제되지 않습니다. 한계령 출발 대청봉 코스 좋고 좋지만 폭설로 인해 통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산행 계획을 세울 때 반드시 통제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들 코스 이외의 다른 코스는 안전 차원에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설악산은 한 번이나 두 번 산행으로 설악의 제멋을 즐길 수 있는 산이 아닙니다. 같은 등산 코스라고 해도 어느 시간대에 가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거든요. 게다가 높은 산이다 보니 날씨도 변화무쌍해 보고 싶은 풍경을 볼 수 없을 때도 많고요. 이번에는 설악산 최고의 절경 포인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같은 장면을 보지 않고 설악산을 봤다고 할 수 없는 포인트죠. 첫 번째, 대청봉 일출입니다. 대청봉 일출은 3대가 공덕을 쌓아야 본다고 할 만큼 보기가 쉽지 않다고 하지요. 특히 계절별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거든요. 일출 전 푸른색으로 다가오는 산 그림에도 너무 멋지고요. 특히 운해와 함께하는 일출은 황홀경 그 자체입니다. 겨울에 새하얀 상고대를 붉게 물들이며 떠오르는 일출도 마찬가지고요. 설악산 일출은 대청봉 이외에도 공룡능선 위로 떠오르는 귀때기청봉 일출, 그리고 울산바위 일출도 멋집니다. 두 번째는 중청 소청 하늘길 아침 풍경입니다. 아침 햇살 받은 이곳 풍경은 설악 최고의 풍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좌우로 펼쳐진 귀때기 청봉과 공룡능선 멋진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세 번째는 귀때기 청봉 일출을 보고 한계령 삼거리로 하산하면서 보는 내설악입니다. 아침 햇살이 내설악으로 쏟아지면서 펼쳐지는 풍경은 명품 중 명품입니다. 털 진달래와 같이 하면 금상첨화고요. 네 번째는 공룡능선 신선대의 아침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풍경인지 영상을 보시면 동의하시겠지요? 신선대에서 보는 공룡능선은 국립공원공단 선정 국립공원 제1경인데 아침 햇살이 옆에서 스며든 공룡능선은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영상 조금 더 보실까요? 다섯 번째는 운해입니다. 운해는 설악산 경치의 완결판이죠. 그 가운데서도 공룡능선 운해가 최고고요. 공룡능선 신선대는 산악사진 작가들이 운해를 담으려고 며칠 밤을 지사우는 곳일 만큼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공룡능선 운해를 보려면 기본적으로 동풍이 불 때를 노려야 합니다. 동풍이 불면 동해에서 해무가 공룡능선으로 몰려오거든요. 바람이 너무 세면 곰탕이 되어버리고요. 때문에 기다림은 기본 미덕입니다. 사진작가들이 며칠을 기다리는 이유를 아시겠지요? 다음에 소개할 명소는 소청대피소 일몰입니다. 용아장성 위로 떨어지는 일몰은 설명이 필요 없는 황홀경 그 자체지요. 소청대피소 일몰은 해가 가장 긴 하지를 전후한 시점이 제일 좋습니다. 소청대피소 일몰을 보려면 대피소 예약은 필수겠지요. 불자님들은 봉정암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소청대피소 이외에도 대청봉, 그리고 중청소청 하늘길이 시작되는 중청봉에서 보는 일몰도 멋지지죠. 이 영상은 5월 중순에 담은 중청봉 일몰입니다.
일곱 번째는 수렴동계곡 옥색 물빛입니다. 영상에서 보는 옥색 물빛 신비롭고 아름답기 그지없지요. 백담사에서 봉정암 가는 길에 수렴동대피소를 앞두고 등산로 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봉정암 사리탑 전망대에서 보는 조망입니다. 왼쪽으로 설악산에서 가장 험하다는 용아장성, 오른쪽으로는 공룡능선이 함께하는 경치는 가히 설악산 최고 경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려면 봉정암에서 석가모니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사리탑으로 올라가 사리탑을 보고 바로 위쪽에 자리한 전망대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용아장성 전체와 중앙에 위치한 황철봉, 그리고 공룡능선 신선 3봉부터 1575봉, 큰새봉 등 공룡능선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설경입니다. 설악산은 역시 폭설이 내린 다음에 보여주는 설경이 더없이 멋지고 멋집니다. 설악산은 눈설자 설악산이잖아요. 이 화면은 눈으로 뒤덮인 소청봉입니다. 누가 이 화면을 보고 소청봉이라고 하겠어요? 공룡능선 설경 역시 말로 표현하기 어렵지요. 비선대에서 마등령으로 올라가면서 보는 공룡능선 설경입니다. 천불동계곡 설경은 마치 수묵화처럼 다가오고요. 다음은 설악산 야생화 세계로 안내를 합니다. 설악산은 희귀한 야생화 보고이기도 합니다. 꽃이 피는 순서대로 설악산 야생화를 안내하겠습니다. 홍월귤, 산솜다리, 만주송이풀, 금강봄맞이 등은 설악산에서만 볼 수 있는 꽃이죠.
끝으로 서울에서 가는 대중교통편과 주차 정보입니다. 먼저 대중교통편입니다. 서울에서 설악산을 가는 대중교통은 동서울 버스터미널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장수대, 한계령 휴게소, 흘림골 입구, 오색 남설악탐방지원센터를 들머리로 산행을 하시려는 분들은 오색경유 속초행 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버스가 각각 들머리에 정차를 합니다. 다만 오색 남설악탐방지원센터에서 산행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오색이 아니라 오색 등산로 입구 버스표를 구입하셔야 합니다. 첫 차는 오전 6시 30분입니다. 남교리와 백담사를 들머리로 산행을 하시려는 분들은 각각 남교리와 백담사 버스표를 구입해 간성행 버스에 승차하셔서 남교리와 용대리 백담사 입구에서 하차하셔야 합니다. 특히 백담사를 들머리로 산행을 하시는 분들은 백담 입구 터미널에서 하차해 1km를 걸어가 백담사행 마을버스로 갈아타셔야 하고요. 설악동 소공원을 들머리로 산행을 하시려는 분들은 동서울 버스터미널이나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경부선에서 속초행 버스를 승차하신 후 속초에서 설악동행 시내버스로 갈아타셔야 합니다. 속초행 첫 차는 동서울 버스터미널은 7시, 강남터미널은 6시입니다.
다음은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주차장 정보입니다. 들머리 별 주차장은 장수대는 총 몇 대 주차가 가능하고 흘림골 입구는 주차장이 없습니다. 한계령휴게소 역시 성수기 주말 주차는 아주 이른 시간이 아니면 어렵다고 보면 됩니다. 오색 등산로 입구는 주차장은 없지만 바로 아래에 있는 오색 그린야드 호텔 주차장을 유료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색에서 주정골 흘림골 산행을 하시려는 분들은 오색 공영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설악동 소공원에서 산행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소공원 주차장에 유료로 주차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설악산 개요, 등산로, 계절별 추천 코스, 이 모습을 봐야 진정한 설악을 본 것, 설악산 야생화, 대중교통편과 주차장 정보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북한산 백운대 산행을 한후 몸에 부담이 가지 않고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7시간 이상 산행을 하시는 분들은 국내 어느 산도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신 체력에 맞는 코스를 선택하셔서 즐겁고 안전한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